숲으로 갔나? 안 갔고. 저기 갔다.
도로 상태가 엉망이구만. 걸리적거리는 것도 투성이야.
한 대 맞췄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뭐든 나와라.
하일 하나 껴줘.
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. 뭐든 나와라. 더 좋은 물건 없어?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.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 더 좋은 물건 없어? 뭐든 나와라.
깃털 하나가 오지게 안 나오네.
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군.
나왔다. 올라갈게요. 묘지소 뭐 벌써 난리 났네.
어딜 덤비려고!
가죽은 하나 확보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두 개까지도 좋아요. 근데 이랬는데 고객이 나오면 좀 슬픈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짐승 따위가.
바로 올라갑니다.
이 병원도 의료보험 적용되나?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 나쁘지 않아.
Good.
쓸만하군. 이건 뭘까?
원석 하나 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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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그거 하려는 거 아니었어. 접착제는 골목길에서도 나오니까 그냥 갖다 버려도 돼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중간에 하다가 안 나오면.
하루 종일 보물찾기.
나이스. 이름 챙겨가는 거지. 뭐야 이거.
아, 숙작당했네. 가슴 아파라.
쓸만한 물건 없나? 어차피 주인도 없을 텐데. 잔챙이들.
이 있었으면 숙작 안 당했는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
뭐, 남아있는 게 없어.
조용하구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없어서 편한데.
나이스. 접착제 갖다 버리고.
대충 뭐든 나와라.
나이스 유리병.
때리고 부순다. 마음에 드는 거 기꺼이 채취해드리지. 제법이잖아. 하루 종일 보물찾기.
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일이 필요한데? 오일이 나와야 무기가 나와요. 근데 오일이 하나도 안 나오네.
대충 뭐든 나와라.
찾아봐야지. 여기서 안 나오면 고주가에 오일 먹으러 가야 됩니다.
대충 뭐든 나와라.
이런 걸 보고 조졌다고 하는 거지. 이 타이밍에 고주가 가는 게 좋은 선택일지 모르겠네.
하루 종일 보물찾기고.
조금만 더 뒤지고 와볼까요? 봐봐, 아예 없을 순 없다니까.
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.
이거 죽어도 만들어야 된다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무기 만들기 전이라서. 그래도 유키가 쫓아오기 힘들죠. 어우, 오래도 걸렸다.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여신상이 다 좋은데 나오기가 힘들어. 학교 들렀다 갈게요.
조용하구만. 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없어서 편한데.
나무까지 캘게요.
글쎄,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.
나무까지 캐면 또 이렇게 나오고,
제법이잖아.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또 여기서 먹어야 될 게 많습니다.
골목길에 숨어서 기다리는 건 잔챙이들이나 하는 짓이야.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남아있을지 모르겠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방금 뭐야? 어디 있었어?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? 내가 먹을 건 없네. 그 와중에. OPS? 이게 더 낫긴 하죠.
대충 나와라. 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달릴 수 없잖아.
신발, 신발, 신발 어딨냐?
한번 볼까?
나이스.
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
패시브 하나 찍어주고요.
이 정도면 충분해.
얘는 분홍신 나중에 업그레이드용으로 씁니다.
이대로만 하자고.
접착제! 이걸로 유리판 만들고 광미체.
이 정도면 충분해.
이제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곰 잡고 늑대 잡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.
뒤에 유키 하나, 앞에 유키랑 쇼이치. 옆에 있나 보네요.
그래도 제법 그럴듯한 마을이었나 본데.
지들끼리 싸우고 있나 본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잡았네요.
쓸 따위가.
유키라인 어디로 갔지? 아래로 갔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사람이 이쪽으로 안 오면 저거 잡을까요? 쇼이치 궁 빠진 것 같은데 딱 보니까? 내가 잡으면 될 것 같은데? 가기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그렇지.
뭐야, 왜 안 때려?
감. 어딜 도망가냐고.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.
숲으로 갔나? 안 갔고. 저기 갔다.
도로 상태가 엉망이구만. 걸리적거리는 것들 투성이야.
한 대 맞췄고요.
좀 아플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가신다.
사람 있어요.
좀 아플 거다.
가만히 덤벼!
끄떡이지 않겠습니다.
아플 거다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나 더 잡았고.
제대로 교실에 들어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.
끝. 나이스.
승리했습니다.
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순 없다.